자, 헐리우드에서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No one gives shit about you. 아무도 네가 힘든 거에 관심 없어. 액센트 때문에 받아들여지지 않을까 봐. 내가 생긴 게 동양인이니까, Asian이니까, Korean이니까 받아들여지지 않을까 봐. 도대체 왜 내 삶은 이렇게 두려움 투성이지? 편하면 안 돼!
이 프로그램은 자연의 건강을 전하는 우메켄 제공입니다.
저는 헐리우드에서 배우, 그리고 제작자, 감독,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김종만입니다. 저는 제가 사는 이 헐리우드에서 어, 넷플릭스 미드, Love, 그리고 한국의 어, 넷플릭스 영화 야차, 그리고 에이비씨 방송국 미드, Speechless, 그리고 라스베가스 벨라지오 호텔 광고, 그리고 빨간 옷을 입은 엘비스, 애플 아이폰 광고를 통해서 한국을 전 세계에 알리면서 제 꿈을 향해서 도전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꿈을 따라서 꿈을 이룬다는 것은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전략적이어야지 가능합니다. 자, 제가 왜 Follow Your Fear를 제 전략으로 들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일 년 전에 한국에서 미국으로 온다고 어, 비행기 티켓팅을 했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저보고 계속해서 말렸습니다. 어, 네가 미국을 가서 뭐하냐, 영어도 못하는 게. 네가 무슨 헐리우드 가서 뉴욕에 가서 배우를 한다고. 하, 상당히 많은 두려움이 올라왔습니다. 그렇게 티켓팅을 한 그 순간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제 삶은 하, 늘 두려움 투성이었습니다. 그런 두려움을 뚫고 뉴욕에 와서도 제가 acting 스튜디오를 들어갔습니다. 제가 들어간 acting 스튜디오에서 저는 영어를 못하니까 늘 제 자신이 바보 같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I am stupid, sorry, please help me 이 말을 반복할 때마다 너무 제 자신이 바보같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숙제를 저 혼자 다른 걸 해오고 그래서 acting class에서 늘 저는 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그것을 매일 반복하는 제 자신이 너무너무 힘들었고 마치 심장이 터져버릴 것 같은 그런 두려움이었습니다. 또한 저는 어, 엘에이에서 큰 스튜디오에서 오디션이 있을 때 오디션을 보러 갔는데 한참 오디션을 보던 중에 그 백인 캐스팅 디렉터가 "Stop! We need an American accent!" <clears throat> 그리고는 다 들어보지도 않고 저보고 나가라고 했습니다.
그 뒤로 제가 오디션을 볼 때마다, 영어로 연기를 할 때마다 너무너무 두려웠습니다. 내 액센트 때문에 받아들여지지 않을까 봐. 내가 생긴 게 동양인이니까, 아시안이니까, 코리안이니까 받아들여지지 않을까 봐. 내가 비자가, 그린 카드가 없으니까, 내가 citizenship이 없으니까 받아들여지지 않을까 봐. 그리고 저는 한국에서 어, 이름 모를 병을 얻었습니다. 그 병의 증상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늘 온몸이, 온몸의 근육이 다 녹아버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느끼면서 젓가락 들 힘도 없었습니다. 그런 상태로 뉴욕에 왔는데 길을 걷다가 갑자기 털썩 주저앉기를 반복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엉엉 울었습니다. 이러다가 내가 진짜 객사하는 거 아니야? 남 모르는 뉴욕에서. 그래도 계속 도전을 했습니다. 일어나서. 그런데 도대체 왜 내 삶은 이렇게 두려움 투성이지? 좀 편하면 안 돼! 제가 제 자신한테 소리를 쳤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discover, 깨달은 게 있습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거 뒤에 저 너머에 내 꿈이 있네? 아, 내가 내 꿈을 이루고 싶으니까 두려운 거구나. 그러면 이 두려움을 내가 따라가면은 되겠구나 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이제 이 경험이 데이터화되어서 Follow your fear, 나의 두려움을 따라가는 것이 제 꿈을 이루기 위한 전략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꿈과 플랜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저거 내가 하고 싶은데 되겠다 안 되겠다 이렇게 이렇게 머리 굴리다가 되겠다 안 되겠다 생각하면 그걸 계획 혹은 플랜이라 부릅니다. 그런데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그런 거와 상관없이 내가 하고 싶은 걸 따르면 그걸 우리는 꿈이라 그럽니다. 그 꿈을 따른다는 거는 상당히 힘들고 상당히 두려운 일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저희 한인 이민자들이 미국에서 살아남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언어, 문화의 장벽에 막혀서 되게 힘들어합니다. 당연히 한인 배우인 저도 영어로 오디션을 보고 지금도 한숨이 그냥 나오죠, 이렇게. <laughs> 아유, 이따가 또 오디션 보러 가야 돼요. 이 끝나고. 영어 오디션을 보고 어, 미팅을 하고 촬영을 하며 이렇게 살아간다는 것이 너무너무 두렵고 너무너무 힘듭니다. 그런데 저뿐만 아니라 헐리우드에 있는 배우들, 우리 미국 배우들 역시도 다 힘들어합니다. 자기 꿈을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간다는 게. 자, 헐리우드에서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No one gives shit about you.
아무도 네가 힘든 거에 관심 없어. 네가 아무리 울어도 소리쳐도 아무도 관심 없어. 이걸 헐리우드에서는 일반적으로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여기 엘에이 공항에 하루에 십만 명이 자기 꿈을 이루겠다고 전 세계에서 옵니다. 그리고 동시에 십만 명이 자기 꿈을 포기하고 자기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제가 여기에 관련된 일화를 하나 얘기 드릴게요. 제가 acting class를 들을 때 이 흑인 친구가 있었습니다. 엔비에이 선수처럼 큰 농구 선수 같은 친구였는데 건장하고 늘 웃고, 그 친구가 갑자기 주저앉아서 엉엉 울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놀래가지고 수업은 중단됐고, 백인 선생님은 너 왜 울어? 너 왜 그래? 그러니까 그 친구가 너무 힘들어서 할리우드에서 배우로 살아남기 너무 힘들어서 죽을 것 같아요. I cannot do this. 그 백인 선생이 음, 당연한 거다. 힘든 거. 여기는 acting 올림픽이다. 그리고는 Let's get back to work <laughs> 하고 수업이 진행됐습니다. 저희는 그 친구의 힘든 거에 공감하면서도 동시에 살아남아야 되니까 계속해서 수업을 이어나갔습니다. 이렇게 언어, 신분, 문화 문제가 전혀 없는 미국 친구들에게도 힘든 헐리우드의 삶이 학생 비자로 시작한, 영어를 한마디도 못하고 시작한 한인 배우에게는 불가능하다. <laughs> 이 글자 외에는 정말 아무런 글자가 느껴지지 않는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저는 전략이 있잖아요. 전략, follow your fear. 어, 그래. 두렵지만 이 두려움을 따라가 보자 하고 계속해서 acting class를 다니고 오디션을 보고 어쩌다가 촬영을 하고, 이 촬영과 촬영 사이에는 수백 번의 오디션이 떨어집니다. 최근에만 제가 백오십 번 오디션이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오디션을 볼 때 어떻게 해서 이렇게 계속 떨어지지만 계속해서 보고 계속해서 도전할 수 있냐면, 저에게는 follow your fear 라는 전략이 있고, 이 전략의 구체적인 실천 방법, impress myself 라는 구체적인 실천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 대해서 잠깐 얘기 드릴게요. Impress myself, 나에게 인상 깊게끔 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인상 깊으려고 잘 보이려고 하지 않고 어떻게든 제가 저한테 인상 깊게끔 이 강연을 진행하고 있듯이, 제가 미국에서는 제일 잘 많이 알려진 벨라지오 호텔 오디션을 통해서 이걸 말씀드리겠습니다. 라스베가스에만 열일곱 개의 호텔 체인을 가지고 있는 엠지엠, 큰 오디션이죠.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일 차 오디션을 통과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 오디션이 들어왔는데 그 줌 영상통화를 통해서 저희가 하게 됐습니다. 거기 들어가 보면 또 대기실이 따로 있어요. <laughs> 그 안에도 대기실이 있어요. 영상통화 안에. 버추얼 시대 아닙니까? 근데 그 안에 <clears throat> 백인 배우들이 다들 이렇게 수트를 입고 다 멋있게 다 있더라고요. 수백 명이. 동양인이 한 명도 없더라고요. 저 빼고는. <laughs> 그때 두려움이 올라왔습니다. 그럼 그렇지. 그 벨라지오에서 미쳤다고 나 같은 동양인을 간판 배우로 쓰겠어?
너무 두려워서 사실은 하기 싫었어요. 해봐야 뭐해. 하지만 어, follow your fear. 내 두려움을 따르자. 그리고 동시에 구체적인 실천 방법, impress myself. 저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하지 말고 나한테 잘 보이자. 나에게 인상 깊게 하자 하고 오디션을 치렀습니다. 그리고 이 차 오디션이 끝나고 몇 시간 뒤에 삼 차 오디션을 보라고 연락이 왔습니다. 거의 다 된 것 같아가지고 이제 더 잘 보이고 싶어요. 감독, 캐스팅 디렉터, 더 많은 사람들이 그 줌 미팅에 들어와 있어요. 하지만 나의 전략, 나에게 인상 깊게끔 하고 저는 제 연기를 했습니다. 나중에 안 얘기지만 이 차 오디션이 끝나고 감독은 이미 저를 마음에 들어 했는데 당시 전 세계에 백이십 개의 <laughs> 큰 에이전시를 가지고 있는 맥캔에서는 유명한 배우를 써야 된다. 동양 배우 못 쓴다 하고 이렇게 부딪혔습니다. 그래서 감독이 저를 불러서 콘티에 나오는 모든 장면들을 저에게 다 주문을 하고 그걸 빨리 편집을 해가지고 맥캔에게 보내고 벨라지오 측에 보냈습니다. 그걸 보니까, 결과물을 보니까 잘하네. 그래, 감독 네 말이 맞다 하고 제가 부킹 됐습니다. 음. 박수! 아, 그렇게 해서 제가 어, 벨라지오 오디션을 하게 됐고, 저는 벨라지오에서 사 박 오 일 동안 공짜로 묵으면서 거기서 뭐 리무진을 또 타고 다니면서 그렇게 fancy하게 <laughs> 이 벨라지오 광고를 찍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벨라지오는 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오션스 일레븐 영화의 마지막 장면으로 유명합니다. 거기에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그 거리를 다 차단하고 제가 단독으로 주연으로 그 광고를 찍었습니다. 영광을 누렸습니다. 그리고 이 광고는 전 세계에서 제일 권위 있는 칸 국제 광고제에서 필름 부분에서 은사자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거둡니다. 벨라지오 광고를 통해서 제가 얻은 거는 백 번 오디션이 떨어졌지만 그 전에 그 거절감에 제가 휘말리지 않고 백한 번째 제 색깔을, 제 연기를 계속 했다라는 거고, 저는 이미 만족했어요. 오디션 결과와 상관없이. 근데 부킹을 하게 됐고 이런 좋은 결과물까지 따라오더라 이겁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거 되겠다 안 되겠다 이렇게 이렇게 머리 굴리는 거는 그거는 플랜 계획이라고 그러고, 꿈은 불가능하다 가능하다와 상관없이 하고 싶냐 하고 싶지 않냐에 대한 자기 질문에 대한 대답입니다. 그래서 제 꿈은 남들이 아무리 불가능하다 그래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저는 오스카에서 아시아인 최초로 남우주연상을 받을 겁니다. 음. 데드라인도, 데드라인도 제가 정해놨습니다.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두 번 중에 한 번 받아야 돼요. <laughs> 아, 무서워요. 두려워요. <laughs> Follow your fear 해야죠. 그리고 저는 이렇게 살다 보면은 너무 힘들어서 더 이상 한 발도 못 걸을 것 같이 다리가 무겁고 지치고 울고 힘들어서 포기하게 됩니다. 근데 이 힘든 일을 아무리 꿈도 좋지만 왜 가느냐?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가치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이런 삶은, 두려움을 따라가면서 어, 사는 삶은 마치 비오는 경기장에서 축구선수가 흙탕물에서 흔히 말하는 똥볼을 차는 그런 심정입니다. 아무리 차도 헛발질을 하고 뒤에서 태클이 들어오고 사람들은 저기에서 막 야유를 하고 나가라고. 그런데도 계속 이 선수는 일어나서 이 플레이어는 볼을 찹니다. 그런 심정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 축구장에는 관객도 있고 플레이어도 있고 동시에 전광판에 그 경기 스코어가 나와 있잖아요. 근데 그 스코어 이름이 인생 스코어입니다. 자기 성장 스코어입니다. 그리고 이 필드는 우리들의 인생입니다. 이 경기장은. 아무리 관객들이 맥주를 마시고 핫도그를 먹으면서 야유를 보내더라도 계속 일어나서 똥볼을 차는 그 플레이어가 자기 인생의 스코어에 영향을 미칠까요? 아니면 편하게 앉아서 우, 부 야유를 하는 이 audience, 관중이 자기 인생에 영향을 미치고 자기 성장을 할까요? 당연히 플레이어입니다. 제가 이렇게 두려움을 따라서 사는 삶은 바로 이 플레이어의 삶입니다. 이렇게 살다 보면은 문제가 아무리 힘들어도 이게 극복이 안 되더라도 이렇게 저렇게 계속 시도를 해보고 계속 똥볼을 차고 그러다 보면은 길이 없고 방법이 없으면 그 길과 방법을 제가 만들어서라도 가게 만들어줍니다. 그 일화로 아시다시피 저는 엑, 어, 영어 액센트도 뭐 미국 사람도 아니고 한국 사람이고 생긴 것도 동양인이고 그래서 헐리우드에서 이 백인 주류 사회에서 저를 주인공으로 안 써주더라고요. 늘 조연, 악역 이런 것만 시켜주고. <laughs> 근데 저는 주연을 하고 싶어요. 예, 아카데미상에서 남우 주연상을 받으려면 주연을 해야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제 길을 만듭니다. 저는 두 개의 장편 영화를 제가 제작하고 글을 쓰고 프로듀서로서, 그리고 제가 제 자신을 캐스팅해서 주연 배우로 예, 두 개를 찍었습니다. 하나는 And the Dream That Mattered라고 애플 티비에 이미 올라와 있고, 다른 하나는 클라이타임네스트라라고 현재는 넷플릭스, 어, 영화계의 넷플릭스라고 불리는 엠유비아이, 무비에 올라와서 스트리밍 중입니다. 그리고 The New York Times, 그 뉴욕 타임즈의 유명 평론가가 호평을 한 리뷰까지 올라왔습니다. 똥볼을 차다 보니까 별의 별일이 다 생기더란 말입니다. 힘들지만 저는 제 인생 스코어의 플레이어로서 스코어에 영향을 끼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것이 가치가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계속해서 도전합니다. 전 여러분도 자기 꿈의 도전 중에 물론 좌절하게 되고 힘들고 절망감이 생기죠. 그런데 그걸 또 극복하고 남들이 야유를 보낼지라도 불가능하다고 손가락질 할지라도 일어서서 플레이어로서 자기의 인생 스코어에 영향을 끼치는 그런 글로벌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글로벌하다라는 것은 딴 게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꿈을 향해서 도전하고 계속해서 나만의 똥볼을 차고 그게 값어치 있다고 생각하고 계속해서 살아가는 삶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너무 힘들다면, 지금 이 강연을 듣는 이 순간에도 너무 힘들다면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은 필드에서 지금 플레이어로서 살고 있는 겁니다. 힘들어도 괜찮고 여러분들의 자기 성장 스코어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좀 audience 같아 내 인생에서 그런 마음이 든다면 여러분들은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한번 두려움이 일어나는 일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리고 그 두려움이 일어난 일을 플레이어로서 한번 액션해 보십시오. 그 두려움 뒤에는 반드시 여러분들의 꿈이 있어서 그럴 겁니다. 자, 이 말하고 마치겠습니다. Follow your fear, everything is possible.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자연의 건강을 전하는 우메켄 제공이었습니다.